자, 우리 일 강으로 넘어왔습니다. 일 강부터 조선의 건국부터 같이 배우면서 임진왜란 전까지 빠르게 한번 나가볼 거고, 우리 임진왜란이 칠 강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임진왜란 전까지 다 나가진 못할 건데, 그래도 다시 한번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복습하고 조선 건국부터 이제 사림 세력이 정계에 등용이 되는 부분까지 나갈 거예요. 자, 일 강은 고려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 얘들아. 고려 어떤 왕이냐? 바로 공민왕이야. 공민왕은 어떤 왕이었어요? 원 간섭기에. 원의 간섭에서 어떻게 하고자 했던 사람이야? 맞아요. 벗어나고자 했던 사람이에요. 자, 고려의 공민왕 때, 공민왕 때 등용됐었던 새로운, 새로운 선비들이 있었어. 우리가 그들을 신진사대부라고 불러. 뭐라고? <clears throat> 아주 좋아요. 신진사대부라고 하는데 이 신진사대부들이 두 파로 나눠지게 돼요. 공민왕이 이제 나중 가가지고는 시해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민왕께서 피살당하고 그 이후에 공민왕 다음에 이제 우왕 때부터 공민왕이 엄청나게 강력한 개혁군주였었잖아. 기억나지? 엄청난 개혁군주였는데 이런 강력한 왕이 죽고 나서부터는 왕의 힘이 갑자기 팍 꺾이는 거야. 마치 우리 정조 이후에 순조, 헌종, 철종 때 세도정치기였었잖아요. 그쵸? 왕의 힘이 굉장히 약했었지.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는 거야. 자, 신진사대부들도 이제 두 파로 나눠지는데 뭐냐면 역성혁명이라는 것을 두고 찬성파와 반대파로 나눠지는 거야. 역성혁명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지금 나라가, 고려가 지금 이게 나라가 맞냐라고 하면서 새로운 나라를 열어야 된다. 고려는 망했다. 새로운 나라를 개창하자 라는 거야. 어, 역성혁명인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찬성하고 반대하는 파가 나눠지게 돼. 자, 찬성하는 측과 반대하는 측이 있는데 새로운 나라를 개창해야 된다. 고려는 망했다. 썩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우리가 혁명파 혹은 급진파로 학교에서 알려줄 거예요. 급진파, 신진사대부고요. 자, 그리고 반대하는 파가 있어요. 반대하는 파가 온건파, 신진사대부입니다. 이 신진사대부들은 원래 고려의 국교는 어떤 종교였었지?
태희? 맞아. 어떻게 알고 있었어? 불교예요. 원래 고려의 국교는 불교였는데 이 신진사대부들은 불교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무슨 학문을 공부해? 유교에서 비롯된 성리학. 맞아. <clears throat> 남송의 주희가 집대성했었던 이 성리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었단 말이야. 이 성리학은 일단 기본적으로 왕도 정치를 추구하고 신권 정치를 추구해요. 왕도 정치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냥 쉽게 생각해. 왕도 도덕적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게 바로 왕도 정치예요. 뭐라고? 왕도 도덕적 정치를 해야 된다. 왕이 어떻게 도덕적 정치를 할 수 있냐? 그것을 돕기 위해서 신하들이 옆에서 왕을 계속 가르쳐주는, 때로는 스승처럼 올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게끔 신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신하의 권한이 중심적으로 이제 나라가 흘러가는 게 신권 정치인 것이고, 왕도 정치, 정치의 수혜자. 정치의 수혜자는 왕이 아니라, 왕이나 어떤 귀족들이 아니라 누구여야 돼? 백성이어야 된다는 거야. 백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야. 왕도 정치랑 아예 반대되는 말이 뭘까, 태희야? 바로
궤도.
그렇지, 패도 정치예요. 패도 정치. 자, 그래서 성리학에서는 왕도 정치를 추구했었다. 그런데 선생님, 왕도 정치를 추구하는 신진사대부가 어떻게 지금 자기가 신하로서 있는 나라를 버리고 새로운 나라를 개창하려고 그래요? 그거는 유교적으로도 성리학적으로 잘못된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춘추 전국시대에 당시에 저명한 유교 학문을 이제 공부했었던 학자 맹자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남겼어요. 방벌이라는 그의 저서를 보게 되면은 방벌에 이런 얘기가 나와 있는 거야. 나라가 진짜로 이제 너무 답도 없고 너무 군주가 잘못되어가지고 나라가 잘못된 길로 빠져들면 그 나라를 뿌리째 뽑아가지고 다시 새롭게 개창하는 것도 신화된 도리이다라는 게 나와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역성혁명 방벌이라는 이론에 찬성하는 게 바로 급진파였다는 거야. 대표적인 인물 누가 있었을까?
이성계.
어, 이성계는 신흥 무인 세력이었고, 이성계의 영원한 바로 이 조선이란 나라를 개국했었던 개국 파트너 누구였지? 네, 정도전이었어요. 정도전이 이제 대표적인 혁명파, 급진파, 신진사대부였었고요. 반대로, 아니, 우리는 고려의 신하이다. 절대 고려를 버려선 안 된다. 어떻게 고려라는 나라의 신하로서 혁명, 혁명이 아니지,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하느냐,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느냐, 라고 했었던 인물이 있었어. 누구였어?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라고 하는 이 하여가를 그에게 보냈는데, 이 정몽주라는 인물은 온건파 신진사대부로서 고려의 신하로서의 충성을 다하겠다라는 이야기로 단심가라는 이 시, 시조로 어떻게 했어? 거절을 전하는 것이죠. 어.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마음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무슨 뜻이야? 나는 백만 년을 또 죽고 또 죽어도 고려의 신하이다. 너희 조선의 신하가 될 마음은 요만큼도 없다 라고 해가지고 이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이었었던 이방원에게 결국에 선죽교에서 살해당하고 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온건파 신진사대부의 정몽주, 정말 똑똑하고, 응? 똑똑하고 진짜 촉망받던 인물이었는데 이 정몽주가 그렇게 세상을 떠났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른 온건파 신진사대부 세력들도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 아! 어, 네, 우리 여기에서 목소리 냈다간 죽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어, <laughs> 우리 무서운 걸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한 우왕 때 무슨 일이 있었냐? 우왕의 이제 조금 든든한 보디가드의 역할을 했었던 신흥 무인 세력이 있어요. 신흥 무인 세력. 무인이라는 거 뭐야? 무인 자판기야? 아니야. 무인 뭐야? 무에 뛰어난 사람들을 무인이라고 불렀어. 알겠지? 당시에 이제 새롭게 이제 좀 주목받는 세력이라 그래서 신흥이 붙는 거야. 알겠지? 새로운 신메뉴 할 때 그 신이야. 신흥 무인 세력으로 떠올랐었던 이성계는 이제 젊은 젊은 장군이었고 조금 나이가 있었는데 굉장히 잘 싸우는 선생님이 계셨어. 그분이 바로 최영 장군이었어. 누구? 음, 선생님처럼 이름이 외자셔. 최영 장군이었는데 이 우왕의 든든한 파트너로 있었던 사람이 바로 최영이라는 인물이었어. 자, 이때 공민왕 때는 우리가 원간섭기였었다 그랬잖아. 공민왕이 원나라, 몽골의 간섭으로부터 벗어나려고 그랬었어. 지금 세계가 조금씩 바뀝니다. 이 위를 봐봐. 지금 우리 고려라는 나라인데 이때까지만 해도 중국에서, 중국에서 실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것은 바로 몽골, 원나라였어. 근데 이 원나라가 지는 해가 되는 거야. 어? 중국 영토 안에서 그 난이 일어납니다. 무슨 난? 홍, 건적의 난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홍건적의 난이 일어나면서 홍건적의 난은 농민들이 일으킨 농민 반란이었었단 말이야. 이렇게 홍건적의 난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제 원나라는 위로 올라가게 돼. 자, 원래 자기들이 있었던 몽골의 영토로 올라가게 되고 중국이라는 땅은 이 홍건적 출신이었었던 주원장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이 명나라의 태조로 홍무제라는 이름을 얻고 명나라의 태조로 군림하게 되는 것이죠. 아, 새로운 나라가 생겼대. 바로 그 나라는 명나라래.
명나라가 생긴 거야. 그러니까 이 명나라의 논리가 우리는 살짝 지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명나라의 이, 이 논리가 뭐였냐면은 당시에 원나라가 우리나라를 어떻게 했었어? 굉장히 간섭했었지. 그래서 원간섭기였잖아. 원간섭기 때 우리나라 영토에다가 여러 가지 이 간섭하는 기구들을 설치했었는데 대표적으로는 정동행성. 일본을 정벌하겠다는 이유로 우리나라에다가 정동행성이라는 관청을 설치했었고 또 철령 이북의 영토에다가 뭘 설치했었어? 쌍성총관부를 처-, 설치했었잖아. 그러니까 명나라 입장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야, 쌍성총관부랑 어? 정동행성 원래 그거 다 누구 거야? 원나라 거지. 근데 지금 원나라가 밀렸지. 이 주인은 그러면 우리야. 철령 이북의 땅을 내놔 라고 하는 거. 그게 무슨 논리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왕이랑 이제 최영 장군이 뭐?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화가